신미양요 150주년을 기념하는 사진전을 열게 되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이제 쉽지 않은 여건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렇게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날의 장렬한 순국 정신을 기억하면서 순국선열에 대한 묵념을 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신미양요를 일으킨 미국의 전함 5척, 그 가운데에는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한 사람의 일본인이 타고 있었다. 그 사람이 바로 안도타로라고 하는 사람이다. 그런 안도타로가 있었어도, 그런 미국의 로저스 해군 제독이 있었어도, 미국의 로 공사가 있었어도, 그들을 통역해줄 중국인 통역관이 있었어도, 그러나 그들은 1871년에 그 꿈을 이루지는 못했습니다.
갓이 벗겨져 있고 두루마기도 벗겨져 있고 거기에 이제 뭐 맥주병이 뭐 상당히 이제 많은 수의 맥주병을 이제 하나를 안고 상당히 이제 행복해하는 그런 이제 모습으로 이제 찍혔어요. 그러니까 기쁘다라는 거죠. 이런. 근데 당시 실제적으로 유리 제조 기술이 이제 없었던 시절에 유리병은 상당히 이제 귀한 그런 이제 물건일 수도 있고, 미 해병들이 버린 이 맥주병을 이제 가져간다고 했을 때 마음껏 가져가라 해서 아마 하나를 안고 가는 그런 이제 장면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장면을 이제 미국인들 또는 서양인들이 봤을 때 어떤 이제 느낌이었을까 하는 거죠.